나의 개집사 라이프를 담은 일상을 시작합니다. 월수금 아침 일곱 시 수영을 다니고 있어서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 사십 분에 집에서 나온다. 백칠십삼 개의 계단을 오르면 수영장에 도착한다. 공복에 계단 오르기는 쉽지 않다. 일곱 시 정각에 준비 운동에 참여하려면 여섯 시 오십 분까지 도착을 해야 하는데 이날은 오 분 지각했다. 수영 끝나고 집에 오니 웬일로 태자가 안 자고 문 앞에 있었다. 광합성 하는 중인 태자. 사실은 산책 내, 나가자고 조르는 중. 내가 양치하고 있으니 안 나가는 줄 알고 삐졌다. 내가 옷을 갈아입고 태자도 옷을 갈아입혀야 나가는 줄 안다.
알았어, 나갈 거야.
의사 표현이 확실한 태자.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똥을 싸다가 주저앉았다. 나이가 들수록 뒷다리에 힘이 없어지면서 종종 있는 일이다. 어쩔 수 없이 옷을 다 벗기고 엉덩이를 씻기기. 꾸준히 산책을 해도 근육 빠지는 건 어쩔 수 없다고 한다. 사람이건 동물이건 세월 앞에 장사 없다. 씻었으니 털을 말릴 타임. 뒷다리에 힘이 많이 없어서 도망가는 일이 적어졌다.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강아지도 늙으면 흰 털이 많이 난다. 곱슬곱슬 태자 털은 나이에 상관없이 귀엽다. 털을 다 말리고 드디어 산책 타임.
안녕하세요.
아파트 미화원 아주머니께서 태자를 순둥이라고 부른다. 태자 전생에 다른 사람이나 개를 문 적이 없다. 태자가 짖거나 물지 않아서 그런지 순둥이라고 부르신다. 나이가 드니 산책을 나가도 잘 걷지 않는다. 조금 걷다가 안아달라고 그러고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는다.
가라, 태자 가라.
비가 오거나 너무 춥거나 더운 날이 아닌 이상
아이고, 여름만 못하다.
에.
매일 산책을 해서 태자는 이 구역 인싸가 되었다.
얼마나 되니까 새끼긴 뭐 새끼요.
여름에 한동안 선캡을 씌워서 다녔더니 더 유명해진 것 같다. 산책하는 동안 동물병원 강아지 머프를 만났다. 예전에 태자가 머프에게 물려서 태자는 머프를 싫어한다.
반갑다고 꼬리치며 다가오는 머프. 만나면 쓰담쓰담 해달라고 얼굴이나 몸을 들이민다. 추운지 콧물이 맺혀있는 머프. 머프, 콧물 보여줘. 머프랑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태자가 똥을 싸버렸다. 똥 치우고 걷기 싫다고 가만히 있길래 안고 걷기. 걷지 않더라도 바깥바람을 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매일 산책을 하려고 하는 편이다. 태자도 두리번 두리번 주변 구-, 구경하며 힐링 중. 좋겠다. 넌 안겨서 산책하고. 약간 오르막이 있는 곳인데 태자의 필수 산책 코스이다. 뒷다리 근육을 조금이나마 유지시키기 위해서. 낙엽 킁킁하더니 낙엽 귀걸이를 달고 오는 태자. 이번 이십이 년 에프더블유 신상 귀걸이니? 털이 그새 자라서 낙엽이 잘 붙는구나. 귀여워. 오르막길 걷고 나서 또 안겨서 <laughs> come back home. 강아지를 키우려면 체력을 많이 길러야 한다. 태자를 안고 다니기 위해 튼튼한 팔이 필요하다. 개모차도 있지만 태자가 타기 싫어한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눈앞 미소. 좀 더 걷게 하려고 내려놨는데 찔끔 걷더니 또 걷기 싫단다. 슬슬 나도 팔이 아파서 슬링백에 쏙. 약 삼십 분간의 산책 후 집에 돌아왔다. 감을 전자레인지에 약 십팔 초 정도 데워준다. 태자가 아침을 잘 안 먹으려고 해서 입을 뚫리게 하는 용도이다. 감이랑 바나나는 태자가 환장하는 음식이다. 유월에 췌장염으로 큰 고비가 있었기에 고기류는 절대 주지 않고 감과 바나나만 주고 있다. 구월에도 갑자기 밥도 안 먹고 가래도 심해져서 고비가 있었다. 유월에 아팠을 때부터 병원에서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했는데 유월에 고비를 넘기고 여름 휴가도 같이 다녀왔다. 구월에 고비가 한 번 더 있었지만 어느덧 십일월을 함께 보내고 있다. 하루 아침에도 컨디션이 확 나빠질 수 있는 게 노견이라 함께하는 매 순간에 감사하며 지내야겠다고 느꼈다. 감 반쪽을 다 먹고 나면 태자가 싫어하는 귀청소 타임. 태자는 외이도 적출을 해서 물약을 넣어서 세척하지는 않고 밖에 나온 고름들을 닦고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약을 넣는다. 병원 처방약은 유통기한이 최대 이 주라서 자주 병원에 가야 한다. 강아지는 마음으로 낳아 지갑으로 기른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그냥 할게요. 알았어.
이제 반대편 귀 청소할 차례. 진짜 기운이 없을 땐 가만히 있는데
음,
발로 긁으려고 하고 저항하는 걸 보니 오늘은 컨디션이 좋은가 보다.
음, 음, 이제
약이 잘 스며들도록 문질문질.
다리가 너무 안 먹어요. 알았어.
이제 코에 포포크림 바를 타임. 태자 몸에 열이 많아서 코가 쩍쩍 갈라진다. 강아지들은 코가 촉촉하다던데 태자는 건조 그 자체. 입 밑에 염증이 생겨 연고 바르는 중. 관리받는 강아지다. 누나, 이제 얼른 오메가 달라고. 귀청소를 끝내면 꼭 보상을 해줘야 한다. 안 주면 줄 때까지 무한대로 기다리는 집념의 태자. 오메가를 먹이며 은근슬쩍 밥도 같이 먹이면 입이 뚫린다. 처음에는 오메가만 주면서 자연스럽게 유도하기. 이제 밥이랑 섞어서 주기. 오메가를 오래 먹어서 그런가 태자는 머리가 좋다. 밥만 쏙쏙 골라내고 먹기. 이러라고 섞어준 게 아닌데. 누굴 닮았는지 참 똑똑하구만. 밥을 바닥에 나열해 놓으면 잘 먹는다. 밥 나열하고 났더니 화장실에 쉬 싸놓은 태자. 태자는 대소변을 다 화장실에서 보는 똑똑한 강아지다. 쉬 치우고 나왔더니 자고 <laughs> 있는 태자. 태자 뒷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자꾸 미끄러져서 바닥에 이불을 깔아놨다. 나의 아침은 간단하게 삶은 달걀, 고구마, 방울토마토, 키위, 시루떡. 고구마에 꿀을 뿌려서 먹어본다.
올해 비염이 다시 생겨버렸다. 그래서 엄마가 아침마다 작두콩차를 타준다. 아침 먹고 나니 태자는 쿨쿨 자고 있다. 오전 열한 시 오십칠 분 태자가 다시 일어나서 밥을 먹는다. 예전에 태자는 아침 달라고 새벽 다섯 시부터 밥통 앞에 있었고 밥을 삼 분 안에 다 먹어버리던 아이였다. 이제야 자율배식이 가능해진 건가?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밥을 쬐끔 먹더니 또 그만 먹는다. 밥을 안 먹다니! 그럼 누나의 사랑이라도 먹어라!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태자의 아침밥. 밥 다시 나열하면서 태자의 관심 끌기. 일 차 시도 실패! 태자야, 밀당하지 말고 얼른 와서 먹으렴. 오, 먹기 시작한다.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밥그릇에 있는 밥 더 나열해 주려는데 얼마 먹더니 또 안 먹는 태자. 누나는 간식 좀 먹을게. 주말에 마트에서 샀는데 맛있음. 어느새 옆에 와서 자고 있는 태자. 나는 이제 점심 먹어야지. 태자는 이제 옆으로 벌러덩 누워서 쿨쿨 잔다. 누나는 이제 밥 다 먹었는데 눈만 뜨고 멀뚱멀뚱. 결국 집에 들어가서 자는 태자. 누나 이제 출근한다. 잘 자고 있어. 결국 밥은 다 먹지도 않았네. 요새 날씨가 좋아서 걸어서 출퇴근하는 중. 일 등으로 도착! 국어쌤이 주신 귤과 내가 싸온 떡으로 저녁 때우기. 이날은 시험 직전 보강, 직전 보충 날이라서 학생들은 문제 풀고 나는 질문 받고 자유롭게 수업하는 중.
귤 껍질은 칠판에 말리기. 시험 전날이니 학생들 저녁 먹고 오라고 보내고 나는 폭풍 채점을 한다.
아, 여기에다 a 더하기 b라고?
문제가 잘못된 것 같다고 해서
아니, 그 A 더하기 B가 근데 얘
그러게?
확인하는 중.
근데 내 부분은 에프엑스 이거 범위 아니야?
이거 영으로 뺐지.
아, 아니 근데 다 친구가 여기서 성립하는데
그럼 뭔가 그냥 쓰는 거라고. 그리고 모두 이렇게 있어.
오랜 시간 문제를 풀다 보니 당이 떨어질 것 같아서 내 소중한 간식 나눠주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미분하면 얼마야? 일이죠. x제곱 플러스 이. 한숨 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내일이 시험이라 아이들이 폭풍 질문을 하고 있다.
그 다음 b는 미분. 근데 여기 정리하지 마시고 f 마이너스 일 그렇죠.
평소에 좀 하지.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삼.
<laughs> 꼭 시험 전날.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영 되죠. 육.
왜, 왜 그걸
곱, 곱, 곱해져 있으면 F, G 곱해져 있으면 미분했을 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몇 번 했어요? 모두 백 번은 했죠? 그죠?
저녁 대용으로 자주 먹는 밥알 찹쌀떡.
이건가?
밥알이 살아있다. 안쪽에는 팥 앙금이 들어있다. 팥 앙금은 사랑이쥬. 다 먹고 간식으로 한입 풀 약과 냠냠. 약과는 너무 맛있다.
빠르게. 여기서 한 삼십 초도 안 남았어.
밥 먹고 온 학생들 질문 타임.
x 플러스 일, 얘는 x 플러스 b. 얘가 영, 이 지나면 되잖아. 대입하세요. b는 일 플러스 b, b도 일, 다 더하면 삼.
아이들이 시험 전날이라 점점 미쳐가고 있다. 드디어 퇴근해서 집으로 컴백! 집에 와서 저녁을 먹는데 태자도 달라고 왔다. 태자는 누나의 사랑을 먹으렴. 귀여운 내 새끼. 하지만 성에 차지 않는 태자는 <laughs> 헥헥거린다. 누나 밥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메가 얻어먹기. 오메가에서 눈이 떨어지지 않는구나. 잘 먹으니 좋다. 이렇게 오늘도 태자와 함께 하루를 보냈다. 끝!